여러분, 강의 안에 있는 분들 강의 안 같이 읽으면서 요한복음 14장 15절부터 21절을 쭉 읽을 건데요. 요한복음 14장 15절부터 21절을 쭉 읽을 건데, 먼저 15절과 시작과 끝을 보면 아주 재밌어요. 중간에 16절부터 20절까지는 성령님이 무슨 일을 하는 것인지, 성령이 왜 오셨는지, 성령을 왜 보냈는지가 기록되지만, 근데 이 성령님이 어떤 분이냐? 자, 우리 15절 21절 먼저 읽읍시다. 자, 15절 시작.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한번 따라해보세요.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니들이 나를 사랑했다면 내 계명을 지켜야 된다. 할렐루야. 근데 그 계명이 뭐냐? 자, 21절 시작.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아멘. 자, 요거 이해를 위해서 그 앞장인 13장 34절 35절. 자, 이해를 위해서 13장 34절 35절. 자, 크게 읽읍시다. 시작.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자, 한번 따라해보세요. 새 계명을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자, 13장에서는 새 계명을 선포하고 계세요. 새 계명이 뭐냐면 서로 사랑하는 사랑이, 이제는 성령이라고 하는 새로운 토라가 오셔서 모세가 돌판에 받은 모든 토라의 엑기스가 뭐냐? 마태복음 22장 37절 40절의 첫 계명과 둘째 계명. 아멘. 하나님을 목숨을 다해 사랑하고 이처럼 이웃을 사랑하라. 이게 새 계명이에요. 할렐루야. 구약에는 눈에는 눈, 이에는 이, 그냥 돌로 때려 죽이고 율법 어기면 때려 죽이고, 이러한 선과 거룩, 하나님의 거룩한 속성이 많이 표현되었으나 사실은 이제 이 토라가 완성된 측면에서는 그 율법의 목적이 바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란 말이에요. 아멘. 자, 따라해보세요. 율법은 사랑입니다. 이게 완성된 게 이제 모세가 돌판에 받았던 구약의 율법의 진짜 모습은 이제 돌판이 아닌 우리의 신비의 심령의 성령이 오셨다. 근데 성령이 오셔서 새 법을 주셨는데 그게 뭐냐? 서로 사랑하라. 믿습니까? 자, 요 13장의 새 계명을 머릿속에 두고, 자, 14장, 자, 우리 15절부터 나의 계명을 지켜라. 그리고 니들이 날 사랑했다면 내 계명을 지킬 것이다. 그러면서 요 앞뒤 사이에 있는 내용 같이, 자, 우리 15절부터 21절까지 큰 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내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 함께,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니 지금 조금 있으면 다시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음이라. 그날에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이 15절부터 25절을 중간에 있는 내용과 섞어서 해석을 해준다면 이런 거예요. 너희는 내 계명을 지켜야 한다. 근데 니들이 그 계명을 못 지킨다 혼자. 그래서 내가 아버지께 구해서 너희를 돕는 또 다른 헬퍼를 보내줄 것이다. 너희들이 계명을 지킬 수 있도록 다른 헬퍼를 보내달라고 할 것이다. 그 다른 헬퍼가 누구냐? 또 다른 보혜사가 누구냐? 그는 영원토록 너희하고 있어서 너희를 떠나지 않을 것인데 그는 진리의 영이시다. 믿습니까? 그가 너희와 함께 계시고 너희 속에 있겠다. 자, 한번 따라해보세요. 너희와 함께 너희 속에. 오늘 이 모임 중에 계십니다. 그리고 여러분 각 사람 속에 계십니다. 너희와 함께 있고 너희 속에 계실지어다. 그래서 이 보혜사가 말이요, 나의 계명을 지키도록 새롭게 돕는 헬퍼가 오실 건데 그는 진리의 영이기 때문에 모든 계명을 다 통달한 분이신데 그가 와서 너희와 함께 계시고 너희 속에 있을 것이다. 아멘. 나는 가지만 고아와 같이 너희를 버려두지 않고 너희들을 이제 이 계명을 지킬 수 있도록 너희와 함께 있게 될 것이다. 그 성령님이 오시는 날 조금 있으면 내가 죽고 부활하고 성령이 보내실 건데 그게 조금 있으면요, 조금 있으면 니들이 나를 못 봐. 나는 이제 가니까. 그런데 너희가 나를 봐. 뭘로 봐? 성령으로. 믿습니까? 그러면서 그날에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이게 15장에서 17장에서 몇 번 반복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날은 성령이 오신 그날에, 할렐루야, 우리가 온전히 성령 충만 받는 날, 영광의 코이노니아를 이 땅에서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그것이 부활 이후에 완성된 영광의 코이노니아로 영광 안에 우리가 함께 참여하는 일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나 그 전에는 성령님이 오셔서 우리에게 부분적으로 경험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시 21절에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이렇게 끝나요. 그러므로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 뭐냐? 한번 따라해보세요. 나의 계명을 지키도록 도우신다. 이 새 계명이 뭐예요? 뭡니까? 따라해보세요. 사랑. 아가파오. 아가파오는 이제 우리의 진짜 사랑 우리가 하는 게 아니에요. 성령이 도와주실 거예요. 성령이 새 계명으로 우리에게 오시는 거예요. 성령으로 사랑하지 않는 사랑은 다 인본주의고, 성령으로 사랑하지 않는 사랑은 다 쇼고, 성령으로 사랑하지 않는 사랑은 가짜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라. 나의 계명을 지켜라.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가 나를 사랑하는 자다. 그 사이에 성령님 이야기가 꽉 차 있어요. 뭔 뜻이에요? 성령이 새 계명이시다. 성령으로 새 계명을 이룰 수 있다. 성령으로 진짜 사랑을 하는 거지, 사람들이 이렇게 칭찬해주고 공격받는 건 하지 말고 사람들이 칭찬해주는 거에 그건 또 다른 코스플레이가 될 수 있어. 그건 진짜 자칫하다간 노련미가 될 수 있어. 노련하게 사람들이 보기 좋은 걸 할 수 있는 거. 구제하지 말자는 거 아니지요. 선교하지 말자는 거 아니에요. 사랑하지 말자는 거 아니에요. 그러나 성령이 사랑으로 새 계명으로 오시는 건 우리가 생각하는 인간적인 그런 게 아닙니다. 쇼가 아닙니다. 목숨을 내어주되 특별히 그 영혼, 한 영혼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지길 바랍니다. 아가파오라는 말의 뜻에 뭐가 있다 그랬어요? 영원한 존재가 영원한 존재를 향해 영원히 포기할 수 없는 집착. 아멘. 영원하신 하나님이 영원한 존재인 우리를 향해 영원히 포기할 수 없기에 계속 우리에게 다가오시고 접근해 오시고 아들을 죽이기까지 우리에게 다리를 놓으신 사랑. 할렐루야. 따라하면서 아가파오, 아가파오. 그래서 아가파오를 그냥 알아듣기 쉽게 표현하자면 구령의 열정입니다. 오늘 여러분, 교회가 전도를 막 강조하고 의무입니다, 전도해 오세요 이래가지고 막 의무감에 마태복음 28장 18절부터 20절을 순종해야지 의무감에 나가서 전도하면 시비만 걸고 그 사람들 마음만 상하게 합디다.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오늘 여러분, 우리 안에 영혼을 향한 불타는 마음, 영혼들을 볼 때 놓아줄 수 없는 마음, 저 영혼을 향해서 이 안에서 움직이는 성령의 본성으로 다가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자, 따라하면서 아가파오는 성령의 능력입니다. 따라해보세요. 아가파오는 성령으로 하는 겁니다. 믿습니까? 오늘 이 안에 아가파오가 움직여서, 성령이 움직여서, 새 계명이신 성령이 움직여서 잃어버린 영혼, 죽어가는 영혼, 스쳐가는 저 수많은 영혼 보면 무감각하지 않고 살아있기를 축원합니다. 살아있기를 축원합니다. 그 잃어버린 영혼, 예수 모르는 영혼, 할렐루야! 오늘 우리 셀리더들이요, 우리 여기 권역마을 목자들이요, 셀리더 목자가 벼슬이 아니잖아요. 영혼들을 섬기는 거죠. 내가 양보하더라도, 내가 희생하더라도 저 영혼, 어린 영혼, 저 잘 사지를 분간을 못하는 영혼을 위해 나를 내어주는 게 셀리더고 목자고 저와 여러분인 것입니다. 오늘 이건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다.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성령으로 할 수 있다. 성령은 새 계명이시다. 믿습니까? 믿습니까? 자, 크게 따라해보세요. 새 계명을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이게 바로 성령의 역사이십니다. 믿습니까? 성령님, 예수님은 성령을 지나칠 만큼 강조하셨습니다. 아주 많이 강조하셨어요. 여러분, 거기 강의 안에 보면 성령 받기라고 하는, 람바노라고 하는 거, 길을 호포스, 이런 단어들을 제가 좀 정리해 놨어요. 여러분, 성령이 내리셨다, 내리셨다, 이 에피피프토스, 이런 단어들, 성령이 내려왔다, 받다, 성령이 임했다. 그래서 오늘날 여러분 성령님의 임재를 기다리기도 하고, 성령의 임재를 선포하기도 하고, 성령을 우리가 받았다고 표현하기도 하고, 성령이 임했다고도 표현하는 이 표현들이 성경에 다 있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중요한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예수님이 2000년 전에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어요. 이것은 예수님의 일회적이면서 단 한 번의 사건이면서 영원한 사건입니다. 이 말 이해하겠어요? 예수님이 오늘날 누군가 회개한다면 또 십자가에 못 박고, 누구를 구원하려면 그분을 막 십자가에 또 못 박을 필요가 없이 그분이 이미 2000년 전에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 십자가의 능력을 오늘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고, 주님 저 십자가 저에게 필요합니다. 저 예수님 필요합니다. 그러면 그 십자가의 효력이, 그 보혈의 능력이 2000년 전에 한 번의 사건이지만 계속 우리를 살리고 새롭게 하고 회복하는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도행전 2장의 성령 침례라고 하는, 사도행전에 너희가 성령으로 몇 날이 못돼요? 너희는 물로, 요한은 물로 침례를 줬지만 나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침례를 주리라. 이 성령이 부어진 성령의 Holy Spirit baptism이 사도행전 2장에서 전 인류를 향해 전 세대를, 다시 오실 예수님의 세대까지 성령이 부어졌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 그 Holy Spirit baptism이 이미 성령으로 전 지구적으로 우리에게 부어졌어요. 할렐루야. 아멘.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 십자가가 2000년 전에 일회적이고 단번의 사건이지만 영원한 수천 수억 명의 영혼들에게 효력 있고 적용되고, 할렐루야. 지금도 그 십자가를 아멘하고 그 십자가를 붙들고 십자가 앞에 나오면 그 십자가의 효력이 나타납니다. 그와 같이 오늘 요엘서 구약과 모든 구약의 약속처럼 내가 새 법을 줄게, 새 영을 줄게, 새로운 통치를 너희에게 줄게. 할렐루야. 요엘서에는 심지어 내가 마지막 날에 여러분, 우리가 말세라고 말할 때 예수님이 오신 그때로부터 다시 오실 때까지를 말세 기간이고 말세가 완성되는 것이죠. 할렐루야. 그러면서 예수님 뭐라 그랬습니까? 내가 마지막 날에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리니 자녀들은 예언하고 젊은이는 환상을 보고 노인들은 꿈을 꾸리라. 내가 그날에 새 영을 너희에게 주겠다. 새 법을 너희에게 주겠다. 새로운 통치와 다스림을 부어주겠다. 그 성령이 오순절날 임하였습니다. 아멘. 그 성령이 오순절날 일회적이며 단회적이지만 영원한 사건으로 우리에게 부어졌습니다. 여기에서 키는 마치 십자가가 이미 2000년 전에 일회적이고 단회적인 영원한 사건이 되어서 지금도 내일도 미래에도 그 십자가 효력을 믿고 십자가 능력을 필요로 하는 자에게 지금도 역사하고 능력이 임하듯이, 할렐루야. 성령이 오순절날 그 구약부터 어쩌면 아담이 범죄할 때 여호와의 신이 떠난 그때부터 우리와 함께 계시지 않는 우리의 내주할 수 없던 성령이 십자가로 휘장을 찢으시고 저와 여러분의 과거 미래 죄악 문제를 해결하시고, 할렐루야. 그리고 약속하신 성령을 전 지구적으로 전 인류를 향해 baptism 하셨을 때, 아멘, 이미 부어졌어요. 할렐루야. 근데 십자가를 오늘 우리를 위해 전 인류를 향해 일회적이며 단회적이며 영원한 사건으로 주신 이 위대한 십자가를 취하지 않고 십자가를 원하지 않고 십자가의 능력 나 필요 없어요 하는 자에게 그 능력이 멈추듯이 오늘 이미 성령 우리에게 부어졌고 우리에게 이미 2000년 전에 예수님의 승천사역으로서 예수님의 공생의 마지막 승천사역으로 내가 올라가서 아버지께 약속하신 성령을 부어줄게, 그리고 부어주신 사건, 할렐루야. 이미 부어졌음을 믿습니까? 근데 중요한 것은 그 성령을 보고만 있고 그 성령을 필요로 하지 않고 그 성령을 원하지 아니하면 그냥 일회적 단회적 너와 상관없는 사건으로 끝나지만, 오늘 마치 예수의 십자가가 일회적 단회적 영원한 사건인데 그 십자가를 지금도 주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함과 같이 오늘 이미 전 인류를 향해 사도행전 2장에 요엘서 구약의 수많은 예언들이 성취돼서 우리에게 부어진 그 성령이 부어졌습니다. 근데 그 부어진 성령을, 십자가를 지금도 오늘날도 갈망하고 사모하고, 십자가 나 내 죄, 나 내 스스로 의인 될 수 없습니다. 십자가 필요합니다. 그들에게 십자가가 효력을 발휘하듯이 이미 Holy Spirit baptism이 전 지구적으로 부어졌음을 선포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밤에 그 이미 부어진 성령을, 주님 저 필요합니다. 저 마시기 원합니다. 충만받기 원합니다. 성령이 필요합니다. 성령님은 지금도 역사하십니다. 라고 할 때 어떤 자들에게는 Holy Spirit baptism이 되기도 하고, 어떤 사람에게는 Holy Spirit overflowing이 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그거 진짜 최초의 사건임과 함께 구원의 사건이 되기도 하고, 이미 여기 구원받고 이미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한 어떤 자들에게는 이것이 폭발하는 충만의 사건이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밤에 성령을 마시겠습니까? 오늘 2000년 전에 전 지구적으로 부었던, 아담이 범죄할 때 여호와의 신이 떠나갔던 그것이 다시 우리에게 부어졌던 여호와의 신이 우리에게 임할지어다. 그 성령님 필요하세요? 그 성령님 원하세요? 그 성령이 새롭게 또 새롭게 또 충만하고 또 충만하게, 혹 우리 중에 오늘 이 방에 계시거나 영상을 보는 중에 아직 거듭나지 아니한, 아직 성령으로 예수를 주시라고 안 믿어져, 그들에게 오늘 성령의 baptism이 부어져서 예수를 주라 고백하며, 예수 2000년 전에 예수가 오늘 너희 안에 살아 역사할지어다. 성령님 필요하십니까? 이미 부으시고 전지구적으로 성령을 부은 그 사건, 예수님이 십자가 한번 죽고 우리 거듭나는 사람이 있을 때마다 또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게 아니라 그분이 이미 이루어놓은 단회적, 이례적, 그러나 영원한 사건이 오늘 또 앞으로 미래에 오는 자들에게 십자가가 능력임을 믿습니까? 여전히 능력인 걸 믿습니까? 마찬가지로 오늘 그리고 앞으로 미래에 오는 세대들에게 이미 지구에 부어주신 성령의 baptism이 그들에게 임할지어다. 어떤 자들에게 충만함으로 오고, 어떤 사람은 초기 baptism으로 오고, baptism 이후에 충만함으로 와서 성령으로 충만하고 성령과 동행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성령님 필요합니까? 오늘 이 밤에 Holy Spirit baptism이 필요합니까? 또 어떤 자들 성령의 overflowing, 충만함이 필요합니까? 성령님 필요합니까? 성령 없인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따라해서 성령님이 모든 것이십니다.
토라이시고 기도이시고 능력이시고 할렐루야, 지성소이시고 할렐루야. 성령을 과소평가하지 마라. 그분이 우리에게 새 영이고 새 법이고 새로운 능력이고 할렐루야. 오늘 아버지가 아들 안에, 아들이 아버지 안에, 우리가 아들 안에 있어 아버지와 아들과 우리가 하나 되는 이 삼위일체적 신비 속에 들어가게 하는 신비가 오늘 이루어질지어다. 성령님 필요하세요? 성령님 필요하세요? 성령님 저 필요해요. 절대적으로 필요해요. 저 내 삶에 정말 아직 제가 자연인인 것 같아요. Holy Spirit baptism이 없었던 것 같아요. 저 부어주시옵소서. 저 언젠간 Holy Spirit baptism이 있었어요. 성령 침례 있었어요. 제가 예수를 주라 고백하며 그 성령의 뜨거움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 싸늘하게 말랐어요. 그럼 오늘 여러분 재충만이 필요한 거예요. 오늘 성령의 충만함이 필요한 거예요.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 이후에 전 인류를 향해 부으신 성령이 오늘 또 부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이미 넉넉하게 부어주사 여호와의 신이 성령이 온 지구에 부어진 그 성령이 오늘 각 사람 위에 더 충만하게 임할지어다. 성령이 내리셨다. 성령을 받았다. 특별히 성령을 받았다. 이 받았다라고 하는 그 표현들은 대부분 어떤 형태로 되어 있냐면 능동형, 이 진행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받았다, 덮었다, 취했다, 사로잡았다, 그냥 덮여, 그러니까 이렇게 지나가다가 위에서 물이 쏟아져가지고 물배랑 맞은 것처럼 부어 쏟아졌다 이런 뜻이거든요. 근데 이게 어떤 부분에서는 그 대상인 저와 여러분이 능동형으로 완성하며 능동형으로 취해야 될 단어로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성령의 충만함은 다분히 대표적으로 에베소서 5장 18절의 말씀에 술 취하지 마라, 이는 방탕한 것이다. 한번 크게 따라해보세요. 오직 성령으로 너희를 충만하시도록 하여라. 이 말은 뭐냐면 성령은 우리를 충만하시고 싶은데 성령이 우리를 충만하고 싶어 하세요. 우리를 사로잡고 싶어 하세요. 할렐루야. 근데 그렇게 하도록 하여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능동형으로 취하라, 빼하라, take up하라 라고 되어 있단 말이에요. 오늘 성령을 취하십시오. 이미 부어놓은 성령을 취하십시오. 이미 말세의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신 그 성령을 오늘 이 교회 젖먹이들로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취하십시오. 취하십시오. 이미 넉넉히 부어주신 그 성령을 내 자아를 깨고 내 인간적인 의지들을 깨며 성령님 저 필요합니다. 성령 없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성령이 말씀이고 성령이 기도이고 성령이 아가파오고 성령이 새 계명을 이루는 겁니다. 성령님 도와주십시오.
이 시간 우리 주여 세 번 외치고 성령 충만, Holy Spirit Baptism, Holy Spirit Overflowing이 이 교회에 저와 여러분의 이 배 밑에서부터, 여러분 요한복음 7장 37절 38절 말씀을 선포하며 우리 기도할게요. 그 말씀의 일이 나와 있어요. 명절 큰 날 곧 끝날에 예수께서 크게 외쳐 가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내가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터져나게 하리라. 이는 너희가 받을 성령을 가리킴이라. 오늘 성령이여, 우리의 머리에서부터 소위 기품의 이 배 밑에서부터 기품의 샘이 터지고 하늘의 창이 열려 머리 위에서 부어지고 배 밑에서 터지는 생수의 강이 터질지어다. 우리 주님 세 번 부르고 강력하게 기도합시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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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